안녕하세요. 달님입니다. 목소리가 경쾌하시나요? 아니면 축 처졌나요? 그때그때 기분에 따라서 목소리는 그대로 표현이 되나 봐요. 저는 한결같다고 생각하시는데 문자 오는 거 보면 달님 피곤해 보여요. 아니면 달님 오늘은 좋은 일이 있으신가 봐요. 정확하게 저의 모든 걸 잡아내는 여러분은 너무나 예리한 구독자님. 오늘 이 탄입니다. 목요일이죠. 목요일에는 한 가정에 다육이 아니면 식물이라도 하나 정도는 심어보는 날이 되었으면 해서 이 탄 준비했습니다. 금다육 칠 종을 칠만 원에 구성을 알차게 맞춰서 준비했는데요. 어, 눈을 크게 뜨시고 오늘 놓치시면 안 됩니다. 어떤 아이들이 있길래 달님이가 저러는지 같이 보러 가실까요? 뗄 수 없습니다. 이 두 아이는 마리아 생을과 마리아 철화가 갑니다. 굉장히 그래도 어느 정도 사이즈가 있는 아이들 가요. 치맛단도 보시고 지퍼 엮임도 보시고 금은 무지라고 제가 말씀드립니다. 뭔가 달라요. 금 출신들은. 하지만 무지입니다. 무지라고 하도 그냥 키워보세요. 여러분. 금인들 무진들 어떻습니까? 오늘은 한 가정에 꽃 하나 식물 하나 심는 날이니 한번 데리고 가보셔서 크게, 그러면 그 아이가 무지든 아니면 금이든 대품은 너무나 화려하고 웅장하고 멋스럽습니다. 쌩얼이 가고요. 철화 갑니다. 어디까지 크나 볼 겁니다. <laughs> 그 다음에 사실 이 아이가 주인공이에요. 입장에 쭉 봐도 금이 보이지는 않습니다. 금 출신들은 다르긴 다르오나 아직 금이 눈에 띄지는 않기 때문에 무지입니다. 안동 무지예요. 여러분 안동금 복륜 보시면 여러분 기절합니다. 무지가 같이 갑니다. 이 아이가 주인공이라는 거 명심하시고요. 그 다음 금이 내 아이가 갑니다. 예쁘죠? 너무나 예쁘죠?
얘도 예쁩니다. 이렇게. 그 다음에 이제 마리아 금으로 하나, 둘, 셋. 철화가 가는지 쌩얼이 가는지는 달님이가 여러분 알아서 보내면 어떨까요? 예쁜 아이들이 갑니다. 그 다음에 제이드 스타 쌩얼이 가죠. 그러면 일곱 아이가 됩니다. 금이 하나, 둘, 셋, 넷, 네 아이가 가고요. 무지가 하나, 둘, 아, 이 아이 하나만 해도 가격이 여러분 안동 금이기 때문에, 금에서 나온 무지이기 때문에 여러분 한 아이만 해도 가격이 꽤 됩니다. 근데 요 칠 종을 칠만 원에 준비를 했는 거는 한번 키워보시라고 그래요. 이 아이도 한번 키워보시고요. 이 아이도 키워보시고요. 그죠? 금도 키워보시되 무지도 키워보시라고 드립니다. 금다육 칠 종을 칠만 원에 준비한 오늘은 목요일이라서 특별히 여러분에게 심어 보이소 하면서 알찬 구성으로 준비했고요. 데리고 가시면 지금 바로 심을 수 있는 뿌리 있는 아이들로 갑니다. 사이즈를 말씀드리진 않아요. 사이즈가 중요한 게 아니라 금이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 충분히 지금 샘플로 보여드리는 이 정도의 금으로 이 정도의 사이즈로 갑니다. 물론 이 아이도 마찬가지고요. 이 아이들로 이제는 귀신입니다. 그냥 <laughs> 밭에 온 밭을 다니면서 이 구성으로 여러분에게 칠만 원에 데리고 가셔도 돼요. 여러분. 여러분에게 오늘 보내드리는데요. 이 영상은 아마 한 열두 시쯤 올라갈 것 같아요. 그래서 시간에 따라서는 택배를 해야 되고 포장을 해서 우체국에 갖다 줍니다. 직접. 아, 성미도 참 하나에서 열까지 완벽해야 되는 그 성격 좀 고쳐야 되는데, 그래서 적당한 시간에 택배 작업 때문에 마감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 서둘러서 한 세트 주세요, 두 세트 주세요 하시면 제가 마감 시간이 아니면 여러분에게 오늘 보내드리고 되도록이면 최대한 빨리 보내드리려고 해요. 보고 싶잖아요, 여러분. 입금이 됐으면 동시에 가야 되는 게 저는 성격인데 뭐 택배 하루 정도는 걸리니 하루만 참아주시기 바랍니다. 마음 같아서는 오늘 여러분 집에 다 배달하고 싶은 그 성미입니다. 금이 내 아이가 가고요.
음, 이 아이가 주인공입니다. 안동 먼디 근무지 마리아 생울과 철화가 여러분 칠 종에 칠만 원 금다육이 함께 갑니다. 칙칙폭폭 기차를 타고 가는 게 아니라 버스를 타고 가기 때문에 하루 정도는 보고 싶어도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운 님을 기다리는 것도 여러분 하루만 된다면 얼마든지 기다리겠어요. 오늘 영상은 이 탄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내일, 정말 내일은 금요일입니다. 금대인데요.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. 아니 왜요? 금대이잖아요. 특별한 아이 데리고 나왔습니다. 오늘은 목요일 이 탄이었습니다. 안녕히 계시고요. 내일 봬요 여러분. 아참, 그 말씀을 드려야 되겠다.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 성화가 대단했습니다. 달님 주문하면 백전백승 백패, 백전백패가 되죠. 맨날 마감됐다 그러지 안판됐다고 하니까 주문할 때마다 그러면 저도 그 문자를 판매 완료되었다는 문자를 드리는 것도 저도 죄송하고 또 여러분 그 문자를 받는 여러분들도 속상하잖아요. 그래서 좀 어떻게 하면은 골고루 모든 분한테 기회가 갈까 하다가 그 전날 찍은 걸 그 다음날 새벽 여섯 시에 올려요. 달님이 잠도 못 자요 여러분. 여러분들 때문에 잠도 제대로 못 잡니다. 그래서 작업을 다 해놓고 여섯 시에 올라가게끔 영상을 준비하기 때문에, 그러면 직장 다니시는 분들도 출근 시간에, 출근 준비하는 시간에 더 바쁜가요? 잠깐 짬을 한 영상이 길어야 뭐 십 분 정도 되니까 그 정도 영상을 보실 수 있는 시간은 되실 것 같아요. 최대한 궁리궁리 고민하다가 내린 결정입니다. 그래서 달님이가 정말 특별한 일이 아니고서는 새벽 여섯 시에 모든 분들이 볼 수 있는 시간에 드리는데요. 여러분 부지런하면 갖고 싶은 것이 여러분에게 갑니다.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 이 탄은 간혹 가다가 여러분들이 추가 방송으로 많이 원하실 때 제가 이 탄은 이래 모든 세트를 방송을 하고 그럴게요. 오늘은 목요일입니다. 내일은 금요일이고, 그러면 떠나고 싶은 주말이 시작되죠. 여러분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
같은 아이가 없어요, 여러분. 또 같은 아이가 없습니다. 그러니 내가 저 아이가 있더라도 저 종자가 수량이 되더라도 또 사도 사도 사고픈 게 금다육입니다. 여러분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다음 영상은 내일 오전 여섯 시 올라가는 그 영상은 꼭 봐주시기 바랍니다. 안녕히 계세요.